네, 일단은 이 그림을 풀기 위해서 전개도를 살짝 그려줘 볼게요. 일부만 그릴 거예요. 어떻게 될 거냐면 이 점이 G랑 H, 이 점이 B랑 A가 될 거고 이렇게 C랑 D가 있는 구조가 될 거예요. A에서 G까지 최단 거리의 선분을 그었다고 하니까 전개도상에서는 이렇게 되겠죠. 근데 이 길이가 삼, 삼, 그리고 육이 될 거고요. 따라서 지금 이 점을 P라고 하고 있으니까 에이피디와 에이지에이치가 닮음이기 때문에 같은 탄젠트 값을 공유하고 있어야 돼요. 지금 왜냐면 이 둘이 서로 평행하기 때문에 이 직선 세 개가. 따라서 일 대 삼이라는 비를 만족하고 있기 때문에 피디와 에이디도 일 대 삼이라는 비를 만족을 시켜야 될 거예요. 따라서 에이피의 길이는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을 하면 루트 십이 되겠죠. 그래서 에이피의 길이가 루트 십이 될 거고 피지의 길이는 구하기 마찬가지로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을 겁니다. 피지의 길이 같은 경우는 지금 일, A, 삼각형 에이피디하고 삼각형 에이지에이치가 닮으니까 일 대 삼인 삼각형이기 때문에 에이피 대 에이지가 일 대 삼이고 에이피 대 피지는 일 대 이여야겠죠. 그러니까 피지의 길이는 아마 이 루트 십이 되겠네요. 그리고 에이지의 길이는 직육면체의 대각선을 구하는 공식을 이용해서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을 거예요. 에이지의 길이는 루트 삼 제곱 더하기 삼 제곱 더하기 육 제곱이 될 거니까 루트 삼십육 더하기 십팔 이어서 루트 오십사, 즉 이 루트 네, 삼 루트 육이 되겠죠. 그럼 이제 사, 삼각형 에이피지에서 코사인 법칙을 사용을 해봅시다. 코사인 법칙을 사용을 해보면 코사인 세타는 이 곱하기 루트 십 곱하기 이 루트 십분의 루트 십의 제곱 더하기 이 루트 십의 제곱 빼기 삼 루트 육의 제곱이어서 사십분의 오십 빼기 오십사니까 십분의 일이 되겠죠. 아, 마이너스 십분의 일이 되겠죠. 따라서 십 곱하기 코사인 세타 플러스 일은 십 곱하기 십분의 구니까 구가 되겠습니다.